안녕하십니까, 유튜브 영상 여러 친구분들. 자, 제가 지금 방송 급하게 킨 이유는 PVP 하다가 당연히 안 뜰 줄 알았는데 갑자기 뜬 물속의 무언가를 탭해서 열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방송을 켰습니다. 자, 물속의 무언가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까요? 한번 탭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1200원. 1200원이 생겼네요. 자, 1200. 480 캐시. 푸른빛이 나는 게 예사롭지 않습니다. 존 해먼드 기념관, 이거 좀 엄청 비율이 높은 장식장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매우 희귀 파쿨리테스가 떴네요. 이거 뭐 갑오징어 같이 생겨갖고 좀 무서워 보입니다. 자, 여러분들 650에 1300. 자, 또, 자, 지금 현재 9654. 자, 보시다시피 9660 충성도가 생겼습니다. 만 충성도가 생긴다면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순금 카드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. 자, 하여튼 여러분, 이따가 순금 카드 뽑을 때 방송을 키겠습니다. 그동안 안녕히 계십시오.